일단 치워주세요.
<laughs> 미안하다.
그래 그래. 어우 그래. 어우 그래 그래. 제가 스프링이네 완전. 촬영 되겠어요 이거? <laughs>
안녕하세요, 다비드입니다. 오늘은 제가 촬영하면서도 설렌 촬영인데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업체죠. 바로 색대비 좋은 찢어진 트익할 맛집 주코피아입니다. 원래 집에서 사육방을 운영하시다가 이번에 확장하며 이곳으로 옮기셨는데요. 와, 인테리어 보세요. 사장님 본업이 인테리어 쪽이라는 말을 듣고 끄덕끄덕 수긍했어요. 주코피아, 많이들 아시지만 직접 디자인하신 저 키링과 스티커도 되게 유명하죠. 와, 아무리 봐도 이렇게 많은 개체들을 집에 어떻게 다 데리고 계셨던 건지 궁금하네요. 주코피아 하면 인기 많은 메인 수컷 썬더. 썬더 다들 한번 보셨을 거예요. 이 썬더라는 친구를 축으로 어떤 애들이 나오는지 함께 보실게요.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이 친구는 썬더와 피기의 베이비예요. 이제 네, 썬더 다음에 메인 수수로 지금 쓰고 있는 친구고, 이제 베이비 나오고 있어서 뭐 몇 개월 후면은 이제 행사장에 좀 많이 뵐 수 있을 거예요.
아, 썬더 피기. 아, 썬더가 어떤 친구죠?
썬더가 저희 이제 메인 수수로 쓰는 친구인데 아직도 활동 많이 하고 저희 엄청난 효자죠.
네. 네.
네, 찢어진 타입의 텐져린 트익할.
네. 아,
썬더가 이제 텐저린의 색대비 강한 친구였으면은 이제 이 친구는 좀 월 위주로 되어 있는 친구라서 또 썬더와 다른 색다른 느낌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친구도 이제 썬더 아들인데요. 이제 이 친구가 덮이면은 이제 더피 다음을 이제 이어갈 친구예요.
그 다음 breeder.
네. 그래서 아직 크고 있는 중인데 이 친구도 네, 월도 좋고 그다음에 많이 퍼진 타입이죠.
지금 썬더랑 로제 스팟도 상위에 많이 있고.
네, 네,
훨씬 하얗네요, 밑에 친구보다.
네. 이 친구가 화이트가 더 좋아요. 이런 느낌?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친구는 메가 썬더라 그래서 썬더 아들에서 태어난 또 친구거든요.
손자인 거죠, 그러니까.
네, 맞아요. 썬더의 손자. 그래서 네, 얘는 이제 이 친구가 아마 지금 가장 베스트인 것 같아요.
오, 얘는 더 하얗네, 얘도. <laughs> 네.
썬더 라인에서 나온 친구들 중에서.
아, 그럼 이 세 친구 다 breeder로 하실.
네.
네. 크라운도 좋고 색감도 좋고 화이트라든지 모든 걸 다 갖춘 친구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확실히 색 대비도 좋은데 이 뒤에 친구, 썬더 이후 친구들은 이 백질 흰 색깔이 유독 더 이쁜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아요.
썬더 뿌띠 쪽이라고.
썬디 뿌띠?
썬더 뿌띠. 뿌띠 쪽이 발색이 되게 좋아요.
네. 발색이?
네.
아, 뿌띠라는 애가 어떤 친구인가요?
저희 집에서 텐저린을 담당하는 암컷.
아, 그 썬더랑 잘 맞물려져서 나온 친구인 거네요.
네. 네. 맞아요.
아,
그래서 지금 계속 지속적으로 썬더랑만 페어를 하고 있어요.
확실히 밑에 친구 보니까 텐저린끼는 그 전 페어보다는 훨씬.
네. 네. 이 친구는 화이트가 좀 더 많은 편이고, 보통은 이렇게 발색이 좋은 편이에요.
네.
화이트 때문에 발색이 조금 빠지는 것 같은데, 얘는
네.
아까는 색감 타입이었으면 얘는 월이랑 drippy가 좀 있는 그런 느낌의 그런 고정력 좋은.
네.
월하고 drippy가 높은.
네.
아, 확실히 옆에가 페인트 바른 것처럼 쭉 올라왔네요.
네. 그래서 이쪽 썬더 자스민 쪽 애들이 월이랑 drippy나 이런 게 좀 강화가 돼서,
자스민? 네. 아, 그러면 이제 다 모개체 차인 거죠?
네.
아빠는 다 썬더고.
네. 그래서 썬더가 장점이 그 모개체 형질을 잘 갖고 와줘요.
네. 아, 엄마 형제를 썬더만의 매력도 가져가면서.
네. 네, 썬더, 네. 이 친구는 썬더 골디예요.
썬더 골디.
네. 골디 쪽도 발색이 좀 좋은 친구인데,
썬더 골디면 저희 집에 있는 그 친구랑, 아, 같은 라인,
네, 맞아요. 동배. 네.
야.
좋죠. 이 친구들은 이제 메가 썬더의 베이비들이에요.
썬더의 아들의 베이비죠.
썬더의 아들의 베이비들.
네, 썬더의 손주들.
그래서 네. 메가 썬더와 골디.
골디. 아, 메가 썬더랑 골디도 한번 붙었었네요.
네. 근데 이쪽은 tangerine이 더 진하게 나오더라고요.
아, 메가랑 붙였을 때?
네.
네, 메가 애들이 좀 더 색감이 썬더보다 훨씬 더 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더 쨍하고.
네, 네.
네. 애들이 <laughs> 신났네요.
<laughs>
놀이터 마냥.
이렇게.
그리고 확실히 아까 썬더 쪽은 좀 은은한 느낌이 조금 있었는데 얘들은 더 확실히 쨍한 느낌이 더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이 친구 둘은 사샤라는 쪽 애들이고요.
네. 샤샤?
네, 사샤.
모개체가 샤샤인 거죠?
네, 사샤는 저 해외 breeder 이제 수입 개체인데 그 젠젝스 호문 베이비예요.
네.
네, 그쪽이랑도 되게 잘 맞더라고요.
호문 베이비.
아까 보여드린 메인 수술을, 차기 메인 수술을 쓸 제일 작은 친구, 그 친구랑 동배들이에요.
아, 네.
이 친구들이. 스프링이네 거의. 촬영 되겠어요 이거? <laughs>
이제 얌전해졌어. 그래. 하고 싶은 대로 해.
이쪽은 이제 더피 라인이에요.
아까 나온 그 친구.
네, 더피의 베이비들.
아까 썬더 아들.
메가 썬더 애들이 이제 좀 더 강렬한 색감이라면은 더피 애들은 이제 화이트가 좀 더,
좀 더 형질이랑 화이트?
더 덮은 백질로.
네, 네, 이런 타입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아까 애들보다 좀 더 얌전하네요.
<laughs> 모아서 보니까 확실히 라인별로 특징이 좀 눈에 보이는.
네. 네.
다르죠. 네. 메가 썬더 베이비들은 이제 태어났을 때부터 좀 강렬한 느낌이 있다면 더피 친구들은 크면서 좀 더 발전되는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계속 퍼지거든요, 애들이.
더 나이가
네,
네.
들면서
네. 친구들도 보면 여기가 drippy도 내려오고 다 퍼지고 있어요.
조금씩 내려오고 있구나.
네.
이 친구가 저희 집 메인 릴리 카우라고 합니다.
카우.
네. 네, 물렸다.
아. <laughs>
물렸다.
네.
시작됐군요.
네.
네, 이런 친구입니다.
Black and white 그냥 말 그대로 젖소 같다고 해갖고 저희가 카우라고 붙였거든요.
네.
그래서 되게 하얗고 베이스가 짙은 친구들이 많이 나와요.
이런 베이스가 짙고 되게
네.
확실히 진짜 퓨어 화이트네요.
네.
새하얗네.
네.
나이가 어떻게 되네?
얘가 20년생?
얘가 네, 20년생이에요.
20년생 지금 6년이야? 근데 색이 안 빠지네요?
얘는 그렇더라고요.
그러게, 아니 형광 형질이 올라온다거나.
아, 형광이 빠졌어요.
근데 형광은 더 빠졌어요.
아, 그것도 빠졌어요?
네.
아, 진짜요?
되려 형광은 빠지고 블랙은
네.
베이스는 그냥 그대로 있고 형광기만 빠진 케이스라고 보시면 돼요.
진하고.
근데 좀 이제 그 퓨어 화이트에 대해서 질문하신 분들 많은데 그게 장담을 못 드린 게 어렸을 때 하얀 친구들이 크면서 형광이 생길 수도 있고 반대로 형광이 있던 친구들이 좀 나이가 들면서 화이트가 더 이제 퓨어하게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아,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죠.
네,
네, 네.
이 친구는 이제 이 친구의 베이비.
딸인 거죠?
네.
네, 딸.
아,
너는 이제 가자. 말랑이가 누구지?
말랑이가 얘야.
응, 얘가 말랑이.
이제 다 방금 카우 해친 개체 암컷.
네, 네,
거의 다 비슷하게 생겼네요.
네.
<laughs> 종류리. 퓨어 화이트란 것도 유전이 되나요?
아,
개체마다 다른 것 같아요. 암컷마다 다른 것 같아요.
암컷마다.
네, 이게 조합마다.
네.
근데 많이 그런 편이에요.
잘 나오긴 나오는 편.
네, 잘 나와요. 조합이 좋은 카우 캐스퍼라고 그쪽에서 나온 아이인데 이렇게,
캐스퍼. 얘는
카우의 노멀 친구. 카우 베이비의.
노멀. 노멀인데 이쁘게 나왔네.
네, 그런 친구도 있습니다.
네.
카오에서 나온 크림 릴리예요.
아, 베이스가 크림인 친구죠?
네.
응, 응,
그래서 발색 오르면은 여기 주황으로 이쁘게 올라요.
확실히 이런 느낌은 여자분들이 좋아하실 듯한 <laughs> 그런 색감이네요.
네, 맞아요. 네.
응,
지금 카오 베이비들인데,
베이비들.
응.
카오 쪽 애들도 많긴 했는데 분양이 많이 나와가지고, 네.
네. 아, 맞아. 맨날 행사도 나가시고 하셔서.
네. 이제 텐저린 친구들의 같이 이 하얀 친구들이 있으니까 얘네들이 또
상대적으로 또 잘 보여서.
잘 보여서 많이들 데려가세요.
맞아.
현재 남아있는 친구는 이렇게.
아, 다 풀커버네요.
그리고 다른 친구들도 있는데 너 다 보여드릴 수는 없다 보니까
네. 네.
<laughs>
이 친구는 프랍이에요.
아, 프라푸치노.
프라푸치노. 네, 저 이제 프리저라고 하는 친구인데,
네, 아우, 등핀이.
네,
<laughs>
네.
핀과 형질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러게 완전 우독.
네, 우둘투둘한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탈피가 잘 안 돼서 항상 떼줘야 돼요.
<laughs> 아, 끼거나 너무 저기 해서.
응. 네, 네, 네.
이 핀에 탈값이 껴요.
네. 체형이 다른 수컷볼보다 좀 짧은 편인데 얘가 좀 옆으로 좀 두툼한 그런 느낌이라서 되게 매력적이에요, 이 친구도.
네.
그래서 이 친구 베이비들 보여드리면 약간 이런 식으로 화이트가 되게 좋아요.
다 꾸덕꾸덕하네, 애들이.
네, 등짝 넓고 꾸덕꾸덕한 타입.
확실히. 이야.
그리고 이 친구는 프리저의 노멀과 카프예요.
노멀하고 카프도 이쁘게 나오네요.
네.
네, 잘 나오더라고요.
얘는 카프인데도 흰색이, 네.
화이트가, 네.
화이트가 되게 꾸덕하고,
노멀이 이쁘게 나온 게 되게 신기하네요.
네, 이게
네. 아무래도 엄마가 이제 트익인데 엄마 쪽에서 트익의 형질을 잘 받아갖고 나온 것 같아요.
이 둘이 동배예요.
아, 클러치 메이트예요?
클러치예요. 네, 이쪽은 수컷, 이쪽은 암컷.
네.
<laughs>
저희 집 세이블이 이 친구예요. 이게 약간 호전적인 친구라서.
네.
그러게요.
어.
오우,
<laughs>
그래.
허봉에도 하네요. <laughs>
네. 밥 먹으면서도 하고. 그래.
일단 치워주세요.
어. <laughs> 맞아요.
<laughs> 뛰어들 것 같아.
뛰어들어요. <laughs>
그래. 어우, 그래.
미안하다.
어우, 그래.
미안하다.
들어가. 들어가. 이 친구는 저희 썬더 베이비가 있어요. 졸리라고.
썬더의 베이비.
네. 그 친구랑 이제 저 친구랑 붙여서 나온 친구인데, tri sable 썬더 라인의 sable이에요.
썬더라인.
네.
이 친구랑 이 친구가 네.
동배. 둘 다 sable인 거죠?
네.
네.
뭐요?
친구도 어렸을 때 요런 느낌인데 크면서 이제 조금 크면서 이제 텐저린 올라오더라고요.
색감 좀 올라오고,
커가면서.
네.
아, 싫대.
알았어, 알았어.
뭐야? <laughs> 아빠 닮았는데?
오, 그래, 그래.
<laughs> 맞아.
아빠 많이 닮았네. 화를 그렇게 내네.
미안하다. 동생이 뭐 얼마나 무겁다고.
릴리 페어의 sable인데 동배들.
얘는 릴리가 발현된 거고 얘는 안 된.
네.
이 친구는 그냥 sable, 핀 sable로 잘 나왔어요.
얘는 릴리 sable, 얘네는 그냥 sable.
그래.
형질이 끄덕하고.
대체적으로 이쁘게 다 잘 나오네요.
네, sable이 tri나 릴리 쪽이랑 되게 잘 맞더라고요.
네.
아, 조합이?
네. 카우 쪽이랑은 다른 좀 저희 집 tri 릴리 쪽 애들인데, 아빠가 스팍이에요.
네. 아빠가 스파기.
네, 스팍. 노멀이에요.
아,
네.
노멀이고 암컷이 이제 릴리인데 웬만하면은 잘 나오더라고요.
노멀.
그 친구가 약간 치트키 같은 느낌?
뭐
아.
아빠가 tri인데 저희 집 tri랑 좀 다르게 스팟이 많은 친구라 tri랑 하기보다는 이제 릴리 페어의 스스로 활약을 하고 있어요.
근데 왜 저걸 꺼내줘?
저희 집 애들이 <laughs> 그래서 여기 미안해. 알았어. 여기 주머니도 보면 점박이 주머니.
아, 그럼 <laughs> 거기에도 점이 있네.
<laughs> 스팟이 흰 스팟이 많습니다.
흰 점이 많습니다.
그래. 하던 거 해. 나왔다.
얘 벌써 뭐가 뒤에서 뭐가 액체가.
나왔다.
<laughs>
네, 저희 애들 다 건강합니다. 원래 파업하면은 얘가 얘보다 검해요.
네. 아,
이제 페퍼, 콜라, 콜라 페퍼.
콜, 아, 제가, 아.
지금 파업 안 하는 상태라서 지금도 이쁘다.
너 안 돼.
자, 실컷 구경했으니 입양한 아이를 찾아봐야겠죠? 이 친구는 화이트 스팟 타입인데 또 찢어진 타입의 매력적인 친구예요. 썬더의 딸이더라고요. 이 친구는 포키와 홀리 사이에서 태어난 친구. 사실 저희 집 칸이 이 친구 아까 썬더의 딸이라 했죠. 이 친구랑은 부모 개체가 같아서 같이 붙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 밑에 포키 새끼를 한 마리 데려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 위에 스팟 친구는 저희 집 화이트 스팟이랑 붙여줄 거고, 이 친구는 예정대로 칸이랑 붙여줄 예정이에요.
그리고 이 친구 프라푸치노죠. 저는 morph를 별로 안 좋아해서 카푸치노조차 안 데리고 있었는데 뭔가 릴리하고는 다르게 이쁘고 뭔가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프리저 그 친구의 새끼예요.
이렇게 세 마리, 세 마리 거하게 데려갑니다.
사실 여기 오기 하루 전에 새 직장을 얻게 돼서 또 저를 위한 선물 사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미리 샀죠.
담아주신 보냉백 너무 귀엽지 않나요?
사실 멀기도 한데 애초에 입양을 생각하고 갔던지라 어머니 차를 빌려서 갔어요. 그래서 무사히 잘 도착했죠.
이 프랍도 1월생인가 그래서 한 2달? 그 정도 된 친구인데 아우 어찌나 팔팔한지. 그리고 주코피 하면 이 스티커죠. 직접 그리신 스티커들. 또 키링. 이 키링은 저도 실제로 계속 사용하고 있는데 너무 귀여워요. 아, 이 친구는 진짜 볼 때마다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실제로 봐야 하는데 찢어진 스팟 타입에 백질도 너무 좋고 지금 최근 모습은 안 찍었는데 날이 갈수록 하얘지고 진짜 이뻐요. 물 먹으라고 분무질 해주는데 이 친구 파업하는 거 보면 진짜 입양 잘했구나 생각 들어요. 그리고 프라푸치노. 아시다시피 저는 morph를 별로 안 좋아해서 카푸치노도 없고 프라푸치노, 세이블 이런 게 전혀 없었어요. 아, 근데 이 친구는 너무 뭐랄까 귀엽더라고요. 퀄리티 차이인지 모르겠는데 저희 집 릴리 애기들 보다가 뭔가 느낌이 또 달라요. 그리고 칸의 짝지로 내려온 이 포키 새끼. 이 친구도 갈수록 하얘지고 이쁘더라고요. 아까 좀 전 친구보다는 물론 백질이 약하긴 한데 충분히 깔끔하고 이런 매끈한 스타일인 것 같아요. 사실 이 친구들 싹 다 아가들 보여주려면 한참 남았어요.
지갑은 헐렁해졌지만 그래도 제 기분이가 좋잖아요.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제가 그토록 가보고 싶었던 주코피아 사육방에 다녀왔는데요. 아, 또 가고 싶어요. 주코피아는 로드샵은 아니고 미리 연락하고 방문 예약을 하시면 갈 수 있어요. 입양 생각 있으신 분들은 단톡방이나 개인 연락을 통해서 한번 다녀와 보셔도 후회하지 않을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